안녕하십니까, 농사의신 농신입니다. 구월 이십팔일입니다. 아, 뒤에 보고 계시는 것은 저희 집에서 원래 어, 재배했는 고추밭입니다. 고추밭인데 지금 고추 같은 경우에는 어, 텃밭 하시는 분들은 미리 어, 배추라든지 무를 심기 위해서 어, 마무리 작업을 해서 어, 그곳에 심은 분도 있겠지만, 아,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추를 아, 만포기를 재배하니까 뭐 다른 특별한 것을 하지는 않고요. 끝물까지 아, 고추를 수확하는 것을 목표로 해서 구월 오일까지 저는 이제 영양제를 줬습니다. 관주에 영양제를 줘서 늦게 달려 있는 고추도 좀 더 사이즈를 크게 통통하게 만들 수는 있었습니다. 있었고, 지금은 이제 더 이상 고추에 구월 오일 이후부터는 물과 영양분을 주시면 안 되고, 지금 구월 말인데 더 이상 고추에 뭐 농약이라든지 물이라든지 아, 비료라든지 어떠한 그 고추에 주어지면 안 됩니다. 고추는 지금 현재 마무리 단계로, 아, 저희 집에서는 어제 토요일 날 저는 전동가위로 부모님하고 다 고추를, 어, 밑둥을 잘랐습니다. 이유는 더 이상 성장을 하면 되지 않고요. 그리고 저희는 그, 아, 고추를 익게 만드는 그 억제 약이 있는데 그런 약은 절대 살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밑둥을 잘라서 아, 여-, 그 뿌리에서 영양분을 공급되는 것을 막아줌으로써, 아, 크고 좋은 거 위에, 아, 곧 익기 시작하는 그 몇 개만, 아, 수확을 해서 그것은 매년 또, 아, 필요로 하시는, 아, 식당에 필요로 하시는 뭐 사장님께서 매년 가져가시기 때문에, 아, 그곳에 이제 판매를 마무리 할 것 같습니다. 아, 밑둥을 잘라줌으로써 그 원래는 예초기가 이렇게 밑에 밑둥을 잘라주면 일이 빠릅니다. 아, 근데 전동가위로 하는 이유는 고추가 너무 크고, 또 저희 집은 고추는 실질적으로 두세 물째를 수확을 하면 수확이 마무리 단계입니다. 그래서, 어, 네 물, 다섯 물째까지 수확은 하지만 실질적으로, 아, 두세 물째의 고추 수확량이 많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심는 간격을 조금, 어, 다른 분보다는 좀 이렇게 간격을, 어, 짧게, 어, 간격을 넓지 않게 재배를 해서, 아, 단위 면적당 수확량을 좀 넓히는 방법으로 재배를 하는데, 아, 이것은 지역이나 또는 재배하시는 방법에 따라 다 다릅니다. 아, 그리고 그거는 제가, 아, 사전에 말씀을 많이 드렸고, 아, 원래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줘서, 아, 보시는 고추가 지금 현재 어제 잘랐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뭐 잎들이, 어, 떨어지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않고 지금, 어, 날씨만 좋으면 이제 전체적으로, 어, 예쁘게 색만 났는 것만, 어, 수확을 해서 원래 마무리, 어, 고추 재배를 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제 영상을 보시고 밑둥을 나는 굳이 자르지 않겠다, 그래서 늦게 달려있는 고추 중에 그냥 파란 고추, 홍고추를 드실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또 뭐 만포기를 심고 또 위에 있는 고추 같은 경우에는 또 일부를 이런 고추도 이제 곧 있으면 익을 수 있으면 영양 공급만 되면, 그래서 밑둥을 어제 다 잘라 주었습니다. 잘라 주었는데, 아, 실제적으로 저는 이제 농약을 치는 것보다는 이렇게 밑둥을 잘라주는 방법을 선호합니다. 이렇게 밑둥을 잘라줌으로써 더 이상 영양 공급을 못하게 해서 고추의 뿌리에서 영양분을 올라오는 것을 막아줌으로써 지금 현재 끝에 달려있는 이런 고추들을 어, 다 익지는 않습니다. 파란 것은 어리고 작은 것은 익지 않지만 어느 정도 성장을 크게 할 수 있는 그런 고추들은 수확을 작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마무리 단계에서 저희가 하고 있고요. 아, 원래 같은 경우에는 끝물 고추가 생각보다 많이 달렸고요. 또 고추가 늦게, 지금 완전히 끝물이잖아요. 지금 현재 어, 고추 자체가 마무리 단계이기 때문에 지금 자르는 것은 위에 이렇게 큰 거, 이런 고추, 큰 고추를 어, 마지막에 이제 수확을 하기 위해서 하는 작업입니다. 작업이고, 텃밭에 조금 하시는 분들은 이런 파란 고추 늦게까지 놔셨다, 놔두셨다가 서리 내리기 전에 어, 수확을 하셔서 깨끗하게 씻어서 물기 제거하고 촘촘 썰어서 어, 냉장고에 보관하면 홍고추, 청고추 오랫동안 또 보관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드시는 것도 또 좋은 방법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지고, 어, 저는 매년 이제 밑둥을 잘라서 지금 왜냐하면 남아있는 고추들이 어, 늦게 너무 많고, 예, 보시면 많이 달렸어요, 늦게. 아, 그래서 너무 이렇게 일 년 농사를 마지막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고추들이 실질적으로 이제 익을 수 있습니다. 익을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 달려있는 고추를 홍고추로 만들어서 어, 또 필요로 하시는, 어, 식당에 필요로 하시는 분한테 제공해 줄 수 있음으로써 어, 농가의 마지막 수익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또 그렇게 생각이 되어서 어, 작업을 했고요. 어, 보통 전문적으로 많이 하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생나는 약, 억제약이 있습니다. 억제약을 살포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희는 그런 것은 좀 추구하지 않아서 어, 보시는 것처럼 수고스럽지만 다 잘랐습니다. 잘라, 잘라서 지금 현재 어, 작업을 했고요. 여러분 또 이런 작업을 어, 하시는 것도 저는 뭐 괜찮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텃밭에나 그리고 뭐 우리가 판매를 해도 다 우리 가족이 먹을 수 있고 우리 친척이 먹고 우리 뭐 대한민국 국민이 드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약보다는 어, 이렇게 수고스럽지만 밑둥을 잘라서 하는 방법이 안, 좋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왜냐하면 고추 이렇게 여름에 더운데 한데 이런 거 아깝잖아요. 솔직히 이렇게 좋은 거. 그리고 원래 늦게 보면 많이 달렸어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많이 달렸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돈을 떠나서 뭐 아까워서 진짜 합니다. 어, 그리고 원래 보면 담배 나방 엄청 많이 심하잖아요. 이게 다 담배 나방이거든요. 뽀끔뽀끔. 더 이상 담배 나방 약 같은 거 전혀 이제 살 필요, 살포할 필요 없습니다. 고추 이렇게 보면 속에 많이 달렸어요. 고추가. 저희 이렇게 보면 이런 고추 자체가 너무 어, 놔두면 이제 서리가 보통 저희 경북 의성 같은 경우, 경우에는 매년 다르지만 뭐 한 시월 말쯤 되면 서리가 내립니다. 서리 내리기 전에 또 이렇게 밑둥을 잘라줌으로써 어, 남아있는 이런 홍고추, 홍고추를 또 수확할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여러분도 한번 좀 이렇게 위에 고추가 많이 달려 있는 분들은 잘라 주시고요. 나는 늦게까지 어, 이렇게 파란 고추를 드시고 싶은 분들은 어, 자르지 마시고 그냥 놔두셨다가 어, 이거 수확을 해서 어, 첨첨 썰어서 채썰기 그 해서 또 드시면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저희는 원래 뭐 고추 농사는 뭐 나쁘지 않게 잘 지었다고 재배를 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생각이 되어져, 되어지고 어, 고추 같은 경우에는 뭐 만포기를 심었지만 어, 원래 전체적으로 보면 수량은 제가 생각하는 그 이상은 수확을 못했지만 그래도 다른 분들과 비교를 해 봤을 때는 어, 전체적으로 이제 수량 면에서는 그래도 많이 어, 수확을 했, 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고추 한번 보면 진짜 부모님께서 농사는 참 잘 지었어요. 잘 재배를 하셨고, 그리고 그 저희 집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방문을 해 주십니다. 방문을 해 주시는데 아, 그렇게 생각하는데 오늘 또 이제 여러 분들이 네 분이 이제 오셔갖고 마늘도 구입을 하시고 고추도 구입하고 하셨는데, 아, 저희 보고 이제 고추를 식초에 헹구고 세, 그 헹구고 세척기에 이제 세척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같은 이제 농민 입장에서도 아, 많이 배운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아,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같이 농사를 짓는 입장에서 이렇게 늦게까지 고추를 끝물까지 수확을 해서 어, 필요로 하시는 분들한테 저렴하게 판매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다른 외국인 농산, 외국 농산물과 경쟁해서 이기기 위해서는 첫 번째 깨끗함이고, 두 번째 잔류 농약이라든지 어, 될 수 있으면 친환경적으로, 원래 같은 경우에 정말 힘들잖아요. 어, 그렇지만 저희가 이렇게 보면 바닥에 부직포 다 그 설치하고 이런 하나하나 사소한 것이 제초제 살포하지 않기 위해서 어, 설치를 하는 것과 어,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될 수 있으면 어, 국산 농산물이 외국 경, 그 농산물에 이기기 위해서는 제가 봤을 때는 어, 농약 관리 잘 해주시고 그리고 깨끗하게 하는 방법이 우리 외국 경쟁력, 외국 농산물과 경쟁력에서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 우리 고추 마지막 다 수확할 수 있는 방법, 밑둥 잘라주는 방법 선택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저희 같이 한 만 포기를 심어서 어, 많은 지금 이제 끝물이 많은 분들은 밑둥을 잘라주시고 텃밭에 조금 놔두시는 분들은 아, 마지막까지 그냥 뭐 풋고추 따 드시고 홍고추 익으면 또 그것도 따 드시면 되지 않겠나 생각이 되어집니다. 지금까지 농사의신 농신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